자, 여러분들이 자신의 포사이드로 짧게 들어오는 하회전성 공에 대해서 Forehand flick을 할 때는 이제 방법, 그러니까 이제 너클볼하고 이제 방법은 대등소이한데 한 가지가 차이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회전이잖아요. 근데 이제 짧게 들어올 경우에는 생각보다 하회전이 강한 경우는 좀 드물거든요. 물론 이제 뭐 숙달된 사람 더 강하게 찍을 수 있겠지만은 보편적으로 좀 많이 찍힌 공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이제 그 너클성 공은 이제 이렇게 해서 두껍게 해서 이렇게 앞으로 툭툭 치라고 그랬죠. 그러면 하회전성 공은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치는데, 치는데 약간 묻혀 올리는 힘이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자칫 너무 과하면은 들어 올리는 게 되고 또 너무 안 하면은 네트에 또 걸리게 되죠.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하면서 이제 방법을 익히시면서 감을 익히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방법은 확실한 거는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와서 묻혀 올려서 살짝 묻혀서 앞으로 툭 치면은 웬만한 하회전성 공들은 잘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절대 강하게 치려고 하면은 성공률이 굉장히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이 Forehand flick이라는 게 주 득점원이 아니라 선제로 잡는다는 개념으로 일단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어, 이 사람은 유달리 뭐 카트가 세, 세다든지 아니면 좀 애매한 경우에는 하회전성 공으로 들어와서 카트로 이렇게 방어하시는 게 또 오히려 굉장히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다 Forehand flick을 하는 거 아니고 하회전성 공에 대해서 들어와서 각을 잡아서 살짝 묻혀 올려서 앞으로 두껍게 해서 보내면 되는 거니까 이 연습은 이제 뭐 로봇 갖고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서브를 넣어달라고 해서 처음에 조금 부담스러우시면은 짧은 게 좀 약간 좀 길게 넣어달라고 해서 일단 이 묻혀 올리는, 약간 묻혀 올리는 느낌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갖고 점진적으로 짧은 공에 대해서 적응하면 됩니다. 자, Forehand flick은 여러분들이 물론 이제 실전에서는 뭐 자신 있게 사용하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 이거 뭐 못한다고 해서 아, 나 이거 왜 안 돼요 하고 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은데 그런 거는 이제 나중 문제니까 평소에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연습하시기 바랍니다.